자, 현대AMD 주주 여러분 반갑습니다. 김사부입니다. 현대AMD 최근 들어서 21선에서 눌림목 조정이 일단락이 된 이후에 호재성 재료들이 잇따라 나와주면서 급등세가 진행이 되고 있죠. 오늘 같은 경우도 상한가까지 말아붙이는 모습들을 보여줬는데요. 일단 연중 최고치를 계속 갱신을 해가고 있죠. 췌장암 환자 유래 오가노이드 유전자를 분석을 해서 항암제 내성의 원인이 약물 전달 실패에 있다라는 점을 규명을 했다고 하는데, 이런 것들이 또다시 매수를 자극하면서 일단 불기둥을 만들어냈죠. 앞으로도 추가적인 상승 랠리가 더 계속해서 이어질 수 있을 것인지 이 부분에 대해서 이 모멘텀들에 대해서 보다 좀 더 구체적으로 한번 살펴보고, 또 이번 상승 랠리의 목표 가격을 비롯해서 대응 전략까지도 깔끔하게 정리해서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그러면은 구독과 함께 좋아요 한 번씩 꾹 눌러주시면 더 좋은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지난해 3월달부터 김사부가 우리 시청자들의 계좌를 불려드리기 위해서 이 시초가방을 100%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잖아요. 그런데 무료이지만 수익 측면에서만큼은 1등을 달리고 있다고 할 수가 있겠는데요. 지난 1월달에 누적 수익률이 335% 기록을 했죠. 2월달에도 첫째 주에 90%, 둘째 주 아직 할인 남았습니다만 85% 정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일단 이렇게 매일 급등주를 발굴해드리기 때문에 계좌가 빠른 속도로 불어나고 있는데요. 무료잖아요. 그러니까 누구든지 이용을 해서 수익들을 높여갈 수 있다. 그래서 이 시초가방에 대해서 한번 확인을 시켜드리고 현대 AM에 대해서 본격적으로 분석을 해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김사부 시초가방은 추천 당일 매도 원칙을 지켜요. 일단 그러다 보니까 바로바로 승부가 나서 짜릿짜릿하게 일단 그 수익들을 올리는 그런 매매가 이루어지고, 또 리스크 관리는 자연적으로 진행이 되게 되죠. 그래서 편안하게 매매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시초가방 보시는 대로 스크롤도 되고 드래그도 됩니다. 그래서 일체의 수정이라든가 조작이 하나도 없다, 있는 그대로 보여드리고 있다라는 점을 확인을 시켜드렸는데요. 그러면 이번 주에 성과들 한번 봐야 되겠죠. 2월 9일이었어요. 헥토 파이낸셜, 조비, 유진로봇 세 종목을 해드렸죠. 헥토 파이낸셜이 상한가 진입을 해서 매수가 대비 24% 상승률로 상한가 매도로 수익을 챙기자라고 했고, 유진로봇은 매수가 대비 15% 상승률에 39,000원부터 매도를 하자고 안내를 드렸어요. 그리고 조비 같은 경우는 매수가 대비 32% 상승률로 16,800원부터 매도를 하자고 했는데, 상한가 진입을 하지 않았더라도 아침에 마이너스권에서 출발해서 정확히 타점을 잡아서 안내를 드렸는데, 이 마이너스 출발해서 급등을 하니까 30%가 넘는 이런 수익이 하루 만에 또 단방에 나왔죠. 그리고 10일에는 뉴로핏과 쿼드메디슨을 해드렸는데, 뉴로핏이 14% 이익을 챙겨드렸고, 쿼드메디슨은 매수가 대비 10% 정도 상승 중이니까 17,800원부터 이익을 챙기자라고 안내를 드렸죠. 그리고 11일에 코드메디슨 다시 한번 해드렸어요. 그리고 우리 기술까지 두 종목을 해드렸는데 코드메디슨이 매수가 대비 11% 상승률로 19,900원부터 매도를 하자라고 안내를 드렸잖아요. 우리 기술은 상한가 진입을 해서 매수가 대비 20% 상승이니까 상한가 매도를 하자고 했고, 그리고 오늘 우리 기술 한번 더 해드렸죠. 모비스하고 또 대동기어까지 세 종목을 해드렸는데 우리 기술이 매수가 대비 10% 상승주로 14,000원부터 매도를 해서 이걸 챙기자라고 했고, 모비스는 매수가 대비 14% 상승주로 6,000원부터 매도를 하자. 그리고 대동기어가 매수가 대비 10% 상승주로 29,000원부터 매도를 하자라고 안내를 드렸잖아요. 지금 보시는 대로. 일단 적중률과 수익률, 타의 추종을 불허할 정도로 그야말로 압도적인 퍼포먼스를 보여드리고 있죠. 눈치 빠른 분들이 이미 아셨겠지만 김싸부 시초가방은 최저 수익률이 10%부터 상한가까지 나오는데요. 이번 주는 상한가 2개, 지난주에 상한가 4개, 벌써 2월 들어서만 하더라도 상한가가 6개가 나오고 있어요. 상한가 종목 사실상 이 시초가 매수를 해서 딱 상한가 들어가면 아주 짜릿짜릿하게 엔돌핀이 솟아나죠. 그래서 하루 종일 즐겁게 또 시간을 보낼 수 있는 계기가 되기도 하는데요. 여러분들 상한가 종목들 얼마 만에 잡아보시나요? 시초가 방에서는 수시로 일주일에 한 개 이상 정도는 뭐 열려있는 그런 상황이죠. 그러니까 계좌가 빠르게 불어나는데 이렇게 급등주를 해드릴 수 있는 것은 올해로 김사부가 36년간이나 전문가 활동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산전, 수전, 공중전 모두 겪어서 이런 풍부한 경험을 바탕으로 종목들을 찾아내고 있는데요. 모멘텀이 확실한 종목, 또 수급, 이 수급이라는 건 세력의 힘이죠. 그리고 기술적 측면에서 정확한 타점이 있는 종목들, 이런 삼박자가 맞아 떨어지는 종목들을 해주고 있기 때문에 2% 3%짜리가 아니라 10%, 20% 상한가까지 터지는 겁니다. 이렇게 매매를 해야 계좌가 불어난 것이죠. 그래서 올해도 역시 대폭적으로 수익을 높여가고 싶다, 이런 열정, 야망이 있는 분들이라면 상단에 번호 있습니다. 일단 무료니까 간단하게 김사부라고만 문자를 주시면 돼요. 다른 거 필요가 없죠. 문자 주신 분들 시초가방에 합류해서 2026년에도 여러분들의 계좌가 폭발적으로 불어나는 것들 직접 경험을 해보시면 되겠는데요. 특히나 지수 상승률에 비춰서 계좌 수익률이 저조한 분들이라면은 더 이상 늦지 않게 올해는 반드시 시초가방을 적극 활용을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현대 AMD에 <clears throat> 대해서 분석을 해드릴 텐데, 현대 AMD의 경우에 그 췌장암 환자 1회 오가노이드의 유전자 분석을 통해서 항암제의 내성이 암세포의 유전자 변이보다는 약물 전달 실패에 기인한다는 점을 세계 최초로 규명을 했다라고 밝혔죠. 이는 지난 9일에 일단 발표했던 암 전이 원천 차단 기전의 규명에 이은 2차 연구 결과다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 암 치료에 있어서 최대 난적인 항암제의 내성의 결정적인 원인을 밝혀냈다는 측면에서 현재 학계에 상당한 관심을 불러일으키는 것으로 알려지고도 있습니다.
이 연구 결과는 기존의 항암제들이 암세포 자체 공격에만 집중하던 한계를 넘어서서 암세포가 자라는 주변 환경을 직접 제어해서 전이를 차단하는 새로운 치료 패러다임을 열었다는 평가를 얻고도 있는 상황이죠. 이번에 규명된 전이 차단 기전과 상세 데이터를 향후 국제학술대회와 학술지를 통해서 정식적으로 발표를 해서 일단 과학적인 검증을 또 완료할 계획이 있는데, 이런 것들이 이제 뒷받침이 되면 또다시 한 번 더 상승에 대한 동력으로 작용을 하겠죠. 다만 일단 아직까지는 좀 이런 부분까지 나오기까지는 시간이 좀 필요하다는 점도 감안해야 되겠습니다. 정밀 공동 연구를 바탕으로 현대 ADM은 유방암이라든가 폐암 환자를 대상으로 하는 면역항암제 병용 임상 일상에 본격적으로 진입할 그런 계획을 가지고 있다고 볼 수도 있겠는데, 사실상 보시면 이런 재료들이 나온 게 이제 9일부터였었잖아요. 근데 그 전에 미리 물량의 세팅들이 이루어졌죠. 그리고 나서 막판에 흔들리되고 주가를 띄우는 상태가 진행이 되고 있는데요. 단기적으로는 한 7,000원 정도 전후에서 8,000원대 사이에서 한번 진통이 나올 것 같아요. 1차적으로. 그러면 이제 3,000원대부터 올라갔던 거니까 이 정도면 일부 차익 실현에 나온 물량들이 쏟아지면서 7, 8,000원대가 1차 고비가 될 것이고, 만약에 이제 이 고비를 극복을 한다면 지금 1차의 발표가 끝난 계산이 1차 발표라고 2차까지 발표를 했단 말이죠. 또 하나의 뭔가 준비가 된다라면은 막바지 한 10,000원대까지 피날레가 한번 더 터질 수도 있지 않겠는가. 지금 이번 한 번만 더 상승을 해도 동사의 경우는 상장의 최고치를 또 갈아치우는 것이 되겠죠. 그래서 일단 장대 양봉이 지금 월봉상으로도 장대 양봉이 나와주고 있는데, 이런 양봉의 흐름들 어디까지 가느냐, 이것도 이제 관전 포인트가 되겠습니다만은, 일단 신고가를 갱신을 계속해 나갈 수가 있어요. 이제 한 번만 더 올라가면은 신고가 사상 최고치 지금 갱신하고 있는 중이니까 물려있는 악성 매물에 대한 부담에서는 자유로운 편이죠. 악성 매물은 없어요. 신고가니까. 그런데 차익 매물에 이제 대한 부담들도 이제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상장하는 상승폭이 컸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고려해서 일단 7,000원에서 8,000원대 1차 목표치 이후에 소화가 이루어진 다음에 10,000원대까지도 한번 보고서 대응을 하는데, 가장 중요한 게 사실상 매수도 중요하지만 매도 타이밍을 정확하게 잡아야 되는 것들이 필요한 것이죠. 너무 빨리 팔면 아쉬울 수도 있어요. 팔고 나서 막 여기서 잘 팔았다 했는데 오늘 또 상가 쳐버리면 아쉽잖아요. 그런데 만약에 이제 제대로 팔지 않고 기다렸는데 5일선을 깨고 내려가 버린다. 이러면 수익률의 크기가 또 완전히 작아지죠. 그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매도의 급소를 잘 파악을 해서 대응을 해야 되겠다. 그래서 김사부가 실시간 대응으로 이 부분에 대한 도움도 드리고 있습니다. 010-8329-9609로 현대 AMD라고 현대ADM이라고 종목명을 문자로 주시면 정확한 매도의 급소를 안내를 드립니다. 잘 활용을 해서 이번에 수익들을 더 높여가시면 되겠다라고 보겠는데, 일단 앞에서 이제 얘기를 드렸던 목표 가격대 조금 못 미칠 수도 있고 더 갈 수도 있어요. 이것들을 보완해 주는 것들이 실시간 대응이기 때문에 현실적으로 이제 상황을 보면서 직관적으로 말씀을 드립니다. 잘 활용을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또 이와 함께 김사부가 프로젝트를 무료로 하는 것들이 있는데 현재 상황 내에 잘 진행이 되고 있어요. 바로 100만 원으로 1억 만들기예요. 그런데 이게 이제 지난해 12월 달에 안내를 드릴 때만 하더라도 반신반의 또는 의구심이 좀 높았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사실상 어떻게 보면 불가능하지 않을까라는 그런 시각들이 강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김사부가 시초가방에서 워낙에 엄청난 퍼포먼스를 보여드렸던지라 이를 믿고서 이제 시초가방 식구들도 가입한 분들, 합류하신 분들이 많은데, 그런데 이분들은 지금 얼굴에 웃음꽃이 활짝 피었어요. 왜냐? 그만큼 엄청난 성공을 또 거두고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앞으로 미래가 더 기대가 되기 때문에 이런 상황인데, 일단 사실상 당시에는 이제 불가능하다는 입장들이 좀 많았다라고 얘기를 드렸습니다만 지금은 이해가 가요. 왜냐하면 100만 원에서 1억을 만들자면 이게 100배잖아요. 100배. 보통 한 달 1년에 두세 번 벌어도 성공한 투자인데 100배라고 하니까 이게 좀 말도 안 되는 것 같은 느낌이 들 수도 있죠. 지난해 김사부가 일단 10개월 동안에 3월부터 12월까지 3300%, 즉 33배 수익을 올렸잖아요. 100배면 33배보다 수익을 3배를 더 내야 되는 거잖아요. 이건 김사부도 어렵다라고 볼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런 머리 아픈 것들은 치워버리고 잊어버리고 우리가 할 수 있는 것만 하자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33배 수익을 올렸을 때 지난해 가장 아쉬웠던 부분 뭐였죠? 복리 투자를 하지 않았다는 거였기 때문에 올해는 스타트를 하면서 복리 투자를 100만 원 가지고 제대로 해보자는 거 있잖아요. 이게 이 프로젝트의 근간입니다. 1억은 이제 부가적인 것인데 정말로 이 복리 투자를 제대로 하면 엄청난 결과가 발생을 합니다. 마법이 일어나는 것인데 일단 이 주식시장에서 복리 투자는 일반적인 복리랑 좀 차이점이 있어요. 복리에 대한 개념이 있는 분들이라도 주식시장에서 제대로 복리 투자를 하는 분들은 적을 텐데요. 주식시장에서는 우선 불확실성이라는 것들이 상존하고 있죠. 그래도 횟수를 거듭할수록 성공 확률이 떨어진다. 이 단점이 있죠. 반면에 성공을 하게 되면은 이 규모는 크게 불어난다. 그래서 이런 교차점을 찾아내는 것들이 필요한데, 김사부가 직접 트레이딩도 하고 시뮬레이션도 많이 돌려보고 해서 기준점을 일단 찾아냈어요. 월 50%. 사실 1월 달에도 300% 이상 수익을 내드렸고 2월 달에 설이 있습니다만은 그래도 한 250% 정도 나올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시장이 좋을 때는 300% 수익이 거뜬하지만 사실 그동안에 급등 랠리가 진행이 됐던 만큼 한번 꺾이기 시작하면 충격을 받을 가능성도 높아요. 그래서 시장이 안 좋을 때도 수익을 올릴 수 있는 방법들로 이렇게 이 수익을 크게 낮춰놓은 것이죠. 그래서 월 50%로 설정을 한 것이고, 그리고 성공률 대비 수익률이 좋은 게 시뮬레이션 돌려보니까 한 10회 정도로 나왔어요. 사실 월 50%는 개인들에게 쉽지 않은 넘사벽이 될 수 있어요. 일부 전문가들한테는 마찬가지로 상당수의 전문가죠. 반면에 이제 좀 고단수 수익이 일단 그 승률이 높은 이런 그 실력 있는 전문가들이라면은 뭐 100%까지는 아니라 할지라도 달성할 가능성이 충분히 있다. 그래서 김사부가 이 것을 설정을 했는데 월 50% 수익을 12번 올린다는 걸 설정을 했는데요. 그러면 어떤 결과가 나오게 될까요? 100만 원씩 투자를 했어요. 월 50% 수익을 올리면 첫째 달에 50만 원이 되잖아요. 150만 원이죠. 오늘까지 6개월 전에 1,100만 원으로 10배나 불어납니다. 이게 이제 놀랄만한 일이 벌어지는 게 12개월 뒤인데 무려 1억 3천만 원, 100배를 넘어서서 130배까지나 만들어지는 것이죠. 어마무시하잖아요. 100배가 어렵다고 했는데 생각을 바꾸고 방법을 바꾸다 보니까 이렇게 엄청난 일이 현실화가 되는 것입니다. 일단 12개월째 될 때는 성공률이 70% 이하로 떨어지지만 성공했을 경우에 이런 엄청난 성공 보수가 확보가 되기 때문에 누구나 참여할 수밖에 없는 것들이 되겠죠. 일단 아인슈타인마저도 세계 8대 불가사의가 바로 복리다라고 말했다는 유명한 일화마저도 있는데요. 그래서 김사부가 이 복리의 마법을 현실로 만들어보자고 해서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는데, 앞서서 뭐 성공할 경우 1억 3천이 된다고 했는데 지금 보면은 1억 3천을 훌쩍 뛰어넘을 것 같죠. 성공했을 경우에. 왜냐하면 50%를 기준으로 계산만 한 거잖아요. 그런데 지금 1월 달에 335%, 2월 달에도 지금 현재까지 한 150% 이상은 되는 것 같아요. 지난주에 90%, 아직 하루 남았죠. 훨씬 더 수익들이 커질 수 있어요. 그러니까 2월 달에도 한 250% 정도 좀 되겠죠. 그러다 보니까 원래 예상했던 금액, 계산했던 금액보다 훨씬 성공했을 경우 수익 금액은 커질 수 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김사부가 60대다 보니까 50대, 60대, 70대들 노후자금 운영하는 분들을 위해서 이 프로젝트를 원래 구상을 했어요. 그런데 이 은퇴 이후에도 한 달에 생활비가 350씩 들어간다라고 하죠. 그것도 의료비 빼고요. 그만큼 엄청나게 돈 들어갈 때가 많은 곳인데 준비가 되어 있는 분들한테는 다행스럽겠습니다만 그렇지 못한 분들도 많잖아요. 그래서 김사부가 조금이라도 여유를 좀 도움을 드릴까 해서 이런 프로젝트를 진행하는데 많은 분들이 참여해서 다행스럽게 좋은 결과가 나오고 있는 중이고, 또 젊은 분들도 오히려 참여를 좀 하시고 계시는데 이분들은 뭐 종잣돈에 대한 개념이 좀 확실하게 잡혀서 상당히 좀 기회를 잘 이용할 줄 아는구나 하는 것들을 느꼈습니다. 이번엔 기회를 드리고 있는 거예요, 김사부가. 그래서 관심 있는 분들이라면 지금 바로 010-8329-9609로 문자로 1억 만들기라고 전송을 해주시면 됩니다.
일단 입장하는 순서대로 수익률이 크게 달라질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지금 합류하는 분들 같은 경우는 연말쯤에는 상상했던 것 이상의 엄청난 수익률의 달성과 함께 해피한 연말을 보내게 될 것이라는 점 장담을 미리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